안녕, 재우쌤이야. 예전에 약속한 일이라 심화개념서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그래. 이게 조회수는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원하는 학생이 있었으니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수학 교재 유형을 좀 알아야 하거든. 수학 교재 유형을 분류하자면 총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연산집은 기초 개념서라고 보면 되고, 연산만 있다고 무시하고 개념서로 바로 넘어갔다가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연산집에는 핵심 공식과 설명이 담겨 있어서 가급적 빠르게 한 바퀴 돌리고 개념서로 넘어가면 정말 편하게 넘어갈 수 있어. 우리가 흔히 개념서라고 부르는 개념 원리, 개념센, 수학의 정석, 수학의 바이블, summa cum laude 이런 교재들은 사실 개념서는 아니거든. 개념서라고 하면 특정 개념과 관련된 역사, 증명 과정, 왜 배워야 하는지 뭐 이런 정보들이 다양하게 담겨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런 걸 다루는 책은 공부용 교재가 아닌 도서로 출판되고 있어. 나중에 그런 교재들 역시 리뷰해 주긴 할 건데, 아무튼 우리가 흔히 개념서라 부르는 교재는 공식, 증명, 적용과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어. 유형서는 개념을 유형별로 묶어서 실전에 적용하도록 설계된 문제집이기도 하고, 우리는 유형서를 통해 문제풀이와 분석을 반복하면서 시험에 대비하는데, 문제만 많이 푼다고 시험에서 고득점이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 모두 알고 있지. 만일 유형서의 해설지를 봐도 뭔 소린지 잘 모르겠다면 오늘 소개할 심화 개념서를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심화 개념서는 수능이나 내신 고득점 문항에서 우리가 개념서를 통해 배운 개념이 어떻게 활용되고 왜 그렇게 풀어야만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고 있거든. 심화 유형서인 블랙라벨, 최강 티오티, 일 등급 수학, 자의고난도, 마더톤 고난도 등의 어려운 문제집을 풀 때 답답함을 느낀다면 한 번쯤 심화 개념서를 확인해 볼 걸 추천해. 오늘은 심화 개념서에 해당하는 수학의 명작, 기출의 파급효과, 한권으로 완성하는수학, 인투더를 소개할게. 블로그에 관련 글을 두 개로 나눠서 올려뒀으니까 정보가 더 필요한 학생은 본문에 나오는 링크로 블로그를 확인하렴. 그럼 지금부터 소개를 시작할게. 첫 번째, 누구에게 권해도 무난한 교재는, 등급에 상관없이 누구에게 권해도 무난하게 느껴지는 교재는 바로 한 권으로 완성하는 수학이야. 일 등급 학생이라면 굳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고, 그 외 심화개념서가 필요한 이, 삼 등급의 학생이라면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교재야. 전과목 컨설팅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시간 효율성이거든. 아무리 좋은 교재도 너무 많은 내용이 담겨 있다면 다른 과목 공부할 시간까지 빼앗기 때문에 추천하기 어려워. 이 교재는 필요한 요소만 가장 밀도 높게 담았다고 생각해. 특히 파트 일과 파트 이가 나눠져 있는데 파트 일에서는 교과 수준의 개념과 해법을 담고 있어. 파트 이에서는 수능적 개념과 해법을 담고 있지. 쉽게 말해 기본 개념과 실전 개념을 나눠뒀다고 생각하면 돼. 구성을 심플하면서도 이해하기 쉽게 해뒀지. 거기에 판독성도 좋은 교재야. 개념과 해법을 네모 박스에 따로 넣어서 어떤 걸 중점으로 읽어야 할지 판단하기 쉬워. 오르비 북스와 시대인재 북스 교재들 모두 디자인 비용을 아끼려 한 건지 가독성과 판독성 면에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거든. 그 중에서 그나마 한권으로 완성하는 수학이 가독성은 제일 좋다는 생각이 들어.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인정받는 책을 만들지 고민하기보다는 학생 입장에서 접근하기 쉬운 구성을 갖추려고 노력했어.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마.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학생들의 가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따로 디자이너를 고용하지 않은 건 아닐까 싶어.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처음에 교재들을 사보고 웬 학원 교재를 팔고 있나 생각했는데 교재를 분석하며 보니까 수긍하게 되더라고. 오르비북스와 시대인재 북스 수학 교재는 대다수 단색으로 구성되어 있어. 저자는 한 권으로 완성하는 수학을 공부하면 기출문제집을 따로 살 필요가 없다고 하네. 대신 이혜원 모의고사라고 저자의 이름이 담긴 모의고사 교재를 따로 판매하고 있어. 이 책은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써보게 할 건데 그 뒤에 또다시 리뷰를 남겨보도록 할게. 두 번째, 그래프나 도형이 머릿속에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이 교재를 추천하고 싶어. 문제를 보고 그래프나 도형을 빠르고 정확하게 떠올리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인투더는 정말 좋은 교재야. 그래프와 도형이 다양하게 수록되어 있어. 수학 교재 만드는 입장에서 도형과 그래프를 그리는 것 자체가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데 이 교재는 깔끔한 이미지를 최대한 많이 수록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쉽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 문자 정보와 이미지 정보가 고른 비율로 분포되어 있어서 더 쉽게 머릿속에 들어오고 많이 기억할 수 있지. 이 교재는 그런 면에서 어느 교재보다 특장점을 가진 교재야. 대신 가독성이 높다고 하는데 가독성은 높은데 판독성 면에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만 더 디자인 측면에서 다듬으면 진짜 최상의 가독성을 자랑할 것 같아. 그래서 메인 개념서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서브 교재로 두고 필요할 때 찾아볼 것을 권해. 대중 소단원이 교과서랑 달라서 다른 교재와 함께 보기 어렵거든. 인투더는 시리즈 자체가 이론과 기출로 나눠져 있으니 이 점 유의해서 교재 구입하도록 해. 아마 이론만 사도 괜찮냐는 학생이 있을 텐데 가급적 이 교재로 공부한다면 자이스토리, 마더텅 블랙 같은 기출 유형서 대신 인투더 기출로 공부하는 게 좋아. 이왕 인투더의 표현 방식에 익숙해진 김에 기출까지 함께 보는 게 다른 교재랑 섞어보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아니면 인투더는 수능 이론편만 사서 다른 교재의 서브로만 활용하거나. 어쨌든 그래프와 도형 이미지 잡는데 국내 최고의 개념서라 생각해.
세 번째, 한 가지 교재로 수능 수학을 완성하고 싶다면 수학의 명작을 추천해. 한 권으로 완성하는 수학도 한 가지 교재로 수학을 완성할 수 있는 교재야. 그런데 한완수가 단호한 큰형 같은 느낌이라면 명작은 조금 수다스러운 둘째형 느낌이야. 유형별 풀이만 길게 서술한 게 아니라 왜 그런 접근을 해야 하는지 설득하는 교재거든. 표지 디자인과 이름은 진짜 이공계의 감수성이라 별론데 내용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어. 그런데 이 좋다는 게 선생 입장에서 좋다는 거지 학생 입장에서도 좋다는 건 장담할 수는 없어. 내용은 정말 좋은데 웬만한 수학에 대한 열정 없이는 조금 졸릴 수 있다는 생각도 들어서 삼 등급 학생에게 소개하기는 조금 조심스러워.
이게 무슨 소리야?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부가 설명을 첨삭 형식으로 수식 밖으로 빼서 써줬으면 어떨까 싶어. 마치 자이스토리나 마더텅 해설지처럼 다른 색의 작은 글씨로 수식 우측에 첨삭을 배열하면 좀 더 보기 편하지 않을까? 책 내용이 좋은 만큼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도 책을 다 잘라내서 분권으로 팔지 않아 좋고 내용도 알차서 진짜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이 책 산 걸 후회하진 않을 거야. 무엇보다 수학적 도구인 개념과 공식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거든. 말은 쉽지만 저자가 수학적 도구를 유형별로 쪼개서 나열하는 것도 어려운데 그걸 다시 뭉쳐서 도구를 최소화하여 알려주는 건 정말 어렵거든. 목차의 큰 줄기는 한완수랑 비슷해. 스테이지 일에서 교과서 예제와 평가원 기출문제 위주로 상대적으로 쉬운 문제를 통해 사고 흐름을 글로 적어 설명하고 있어. 스테이지 이는 엄청 어려운 자작 문제로 구성한 것처럼 겁을 주는데 어렵다기보다는 사고를 넓혀주는 좋은 문제로 구성되어 있어. 안경 끼고 맨날 똑같은 옷 입는 밋밋한 패션이지만 실력은 기가 막힌 그런 수학 덕후쌤이 좋다면 이 교재를 추천하고 싶어. 솔직히 보면서 느끼게 되는 게 다른 교재의 장점은 모두 모아서 만든 것 같은 교재야. 대신 장점이 모두 모이니까 교재만의 색깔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좋은 교재라는 얘기야. 네 번째, 완벽함을 추구하는 수학 백과사전을 찾는다면 기출의 파급 효과를 추천해. 개인적으로 기출의 파급 효과는 진짜 수학 이외의 과목은 거의 완성에 가깝거나 시간이 많은 학생이 아니라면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이 책은 무협지로 치면 절대무공인데 다 배우려면 글의 핵심을 파악하는 독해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해. 어줍잖게 덤볐다간 다시는 안 쳐다보게 될 교재야. 대신 이 책을 되풀이하며 읽고 음미하면 수학 문제 푸는데 부족할 게 없지. 그리고 한 권당 페이지 수가 가장 많긴 하지만 다른 책들도 페이지 수가 결코 적진 않아서 양쪽으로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야. 특히 한완수는 미적분이 상중하로 나뉘어져 있어서 다 합치면 총 천이백육 페이지거든. 기출의 파급 효과는 미적분 다 합쳐서 구백사십구 페이지니까 한완수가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지. 이 책의 장점 중 가장 눈에 띄는 게 태도가 적혀 있다는 거야. 개념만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문제풀이와 수학적 사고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주의사항을 태도라고 써뒀어.
이런 내용은 과외할 때 선생님이 해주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이 책으로 공부하면 과외받는 기분이 들 거야. 오늘 소개하는 교재 중 유일하게 오르비북스 교재인데 다른 교재들 역시도 오르비북스였던 교재가 있거든. 예전에 배운 개념도 챕터를 따로 구성해서 다시 설명하는 친절함 덕분에 내용이 방대해졌지만 그만큼 저자의 정성이 느껴지는 교재야. 이 등급 학생이 개념을 총정리하며 빠르게 읽어 넘어간다면 추천. 재수까지 생각하는 이공계 학과 지망 고등학생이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면 또 추천. 시간이 부족한 고등학생은 선생님의 가이드 아래 신중하게 선택했으면 좋겠어. 저자 중 한 명이 본인의 이름을 따 지은 기대 모의고사도 있으니까 참고하고. 자, 이제 마무리해보자. 어때? 어떤 교재로 공부할지 정했니? 오늘 소개한 교재들은 모두 메인 개념서 일 회독은 마치고 보도록 해. 내용이 어려운 것도 있지만 요즘 나오는 세련된 디자인의 교재들과 달리 단색의 학원 부교재 같은 구성이라 쉽게 질릴 수도 있거든. 수능 킬러 문항을 대비하기 위한 개념 설명도 있고 해설도 정말 자세한 편이라 참 좋은데 그만큼 설명이 길어서 독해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해. 분명 수학책을 샀는데 과학책이나 아니면 국어, 비문학, 독서를 본 듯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어. 수학은 공부를 많이 안 해서 못하지만 비문학 독서 지문처럼 긴 글에 강한 학생이라면 삼, 사 등급도 도전할 만하기는 해. 하지만 대체로 일 등급과 삼 등급 초반까지 학생이 이용하는 걸 추천하는 편이야. 그 이하는 인강을 통해서 시청각 정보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숨막힘 라우데처럼 크기를 줄이고 디자인에 좀 더 신경 쓴다면 더 많은 학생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 자, 그러면은 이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는 절대등급, 고쟁이, 센 기출, 최강 티오티로 찾아올게. 그때까지 안녕.